아, 이제 이 시간 함께 말씀 보는 시간인데요. 함께 할 말씀은 하박국서 삼 장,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아, 구약성경 천삼백오 면에 있습니다. 하박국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인데요. 제가 먼저 삼 장 십육 절 말씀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이스라엘 절기 가운데에 보리의 첫 수확을 거두어 드린 것, 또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그것을 감사 절기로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서 드리는 바로 이 수확에 대한 기쁨, 바로 감사의 절기가 되어지죠. 오늘은 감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감사에 대해 생각할 때에 누구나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면 다 감사한다. 그것은 어떤 부분에서는 그것은 아주 이 세상적인 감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앙인들의 감사는요, 감사하지 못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은 신앙인의 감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전혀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감사했던 한 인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그 인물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의 상황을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니까 이 외부적으로 하박국 선지자가 겪고 있는 그 상황, 어떤 상황입니까? 자, 여러분, 그 상황은요, 바빌론의 그 총공격이 곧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바빌론의 침략이 이제 곧 이스라엘로 이제 나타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를 공부한 사람이라면 앗수르와 바벨론 제국들이 얼마나 강하고 무시무시한 그런 제국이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여러분, 바빌론은 정말 무서운 나라였습니다. 어떠한 한치의 관용도 또 그 정복당한 그 이 나라에 대해서 어떠한 관용과 양보를 전혀 하지 않는 그런 민족 나라가 바로 바벨론 제국이라는 것입니다. 여지없이 바벨론 이 제국이 지나간 그 정복의 자리에는요, 늘 약탈과 파괴와 살육과 그런 모든 그 파괴가 남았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벨론의 악명은 너무나 이 근동 지역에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특별히 이 이스라엘 지역에 곧 바벨론이 쳐들어온다는 그 사실은요, 너무나 공포와 또 간담을 서늘케 하는 그런 두려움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떨게 했던 그런 내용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왜 주변의 그런 찔레와 또 그런 가시로서 이방 나라를 들어쓰셔서 그 나라를 이렇게 어렵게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떠났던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리고 또 우상 숭배로 점철되어진 그들을 돌이키기 위한 바벨론 또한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을 향한 그 돌아옴과 징계의 도구로 쓰여진 나라였다는 것이죠. 자, 이제 곧 얼마 있지 않으면요, 바벨론으로부터 총공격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자, 이러한 그 임박한 그 환난 날에 지금 이, 이 선지자는요, 어떠한 표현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그 두려웠던 상황들, 곧 쳐들어올 그 임박한 상황에 대해서 이 선지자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내용이요, 여러분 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여러분, 여기서 바벨론이 쳐들어오는 날을 어떤 날이라고 말합니까? 그 날을 환난 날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환난 날. 자, 그 환난 날을 이제 기다려야 되고요. 곧 쳐들어올 때에 그 이, 이 나라가 그 공격해 들어올 때에 이 지금 이 선지자의 마음은 어떠했습니까? 자, 선지자는 이렇게 저렇게 그 고통의 여러 표현들을 쓰고 있는데, 먼저는 내 창자가 흔들렸다. 내 창자가 어떻다고요? 흔들렸다라고 그가 고백합니다. 여기에 그 창자라는 것은요, 오장육부 가운데 특별히 뭐 가슴과 배, 어떤 이런 부분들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 의미는요, 공포심으로 마음이 또 내적 자아가 그 공포심으로 흔들렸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공포가 얼마나 무서웠던지 그 창자가 흔들릴 정도로, 배가 흔들릴 정도로 그렇게 공포에 휩싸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요, 그 목소리로 인해 내 입술이 떨렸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저 멀리서 말바꾸기 소리가 들려올 때에, 그리고 아주 맹렬한 기세로서 소리를 지르며 굉음을 지르고 달려드는 그 바벨론의 그 군대의 그 소리를 들을 때에 그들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여기에 선지자는요, 내 입술이 떨렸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의 입술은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할 입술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고 또 미래의 이스라엘이 현재의 적 상황을 미래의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그 기관이 바로 입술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 하나님의 계시를 선포할 그 입술, 그 선지자의 입은요, 지금 그 들려오는 그 목소리 때문에 심히도 떨렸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지자라도요, 그 현실을 부정할 수 없지 않습니까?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그 선지자일지라도 지금 당장 닥쳐지는 그 괴로움과 또 바벨론의 그 목소리 앞에 그 입술도 떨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요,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썩어질 것들이 들어온다는 것은 뼈를 깎는 듯한 그런 이 선지자의 고통과 애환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신의 뼈가 녹아내릴 정도로 그 고통이 참으로 정말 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외국 군대가 쳐들어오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감사가 나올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마음의 그 평정심, 또 그런 평안이 마음 안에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에 더 혹독한 현실은 어떤 겁니까? 여러분, 그것은요, 자연적인 재앙으로 인해서 모든 농사가 지금 망해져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그런 아무것도 수확할 수 없는 그런 절대적 그런 궁핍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암울한 상황을, 그런 비극을 하박국은 십칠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선지자는요, 나무들이 무성하지 못했고 열매도 소출하지 못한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을 지금 몇 가지의 예를 들어서 지금 예를 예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 여섯 가지의 사물들을 지칭하는데 이 여섯 가지 사물에 대해서요, 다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뭡니까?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또 외양간에 소가 있어야 되지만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또 소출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모든 것들이 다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눈을 씻고 봐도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먹을 것도 없고 정말 마실 것도 없는 경제적인 그런 절망적인 궁핍함을 그는 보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무들이 무성하지 못하고 열매들을 소출할 수 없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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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 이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이 모든 그 이스라엘의 상황, 작은 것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다 없다 없다 말하는 것은요, 이런 이스라엘에 대한 그 총체적인 상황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은 목축업을 하는 그런 민족적인 그런 특성도 있습니다. 물론 때에 따라서 농사 짓지만 그러나 또 여러 부분에서는 목축을 하죠. 양을 키우고 또 이 뭐 소를 키우고 뭐 그런 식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농작물도 없고요, 가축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다라는 것은요, 이스라엘의 모든 세상 전체가 그렇게 식생활 또 모든 농사와 또 그런 모든 그런 의복과 의료와 종교의 그 모든 것들 자체가 다 궁핍하였다는 것을 반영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나무에 난 소출들은요, 먹을거리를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나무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은요, 식용뿐만 아니라 약재로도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약재와 치료와 먹거리가 다 사라졌다는 것은요, 이것은 어떠한 상황이라도 전혀 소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식물이 모두 다 말라 비틀어지고 양도 소도 있을 곳에 없는 그런 상황인 절망 외에는 어떠한 것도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죠. 여러분, 앞뒤 주변의 모든 사면을 둘러봐도요, 어떠한 희망의 한 줄기 빛조차도 찾아볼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처참한 파멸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도요, 지금 하박국은요, 하나님의 그 한 분으로 인해서 감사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적들이 쳐들어오고 경제적으로는 최악의 궁핍함을 눈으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이 현실 앞에 감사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 선지자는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보이는 현실은 그럴지라도 그러나 그 현실 이면에 하나님의 그 손길을 그는 바라봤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칫 세상 눈에 비춰진 하박국의 모습은요, 어떤 부분에선 비정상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느껴야 할 것을 느끼지 못하고 또 보는 것을 그렇게 그렇다라고 말하지 못하는 어떤 부분에서는 현실 도피적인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가 현실 도피주의자라거나 아니면 현실 파악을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그러나 그 현실 속에서 낭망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희망을 그가, 그가 선포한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폐허된 상황 속에서 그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이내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감사할 것이라고 노래하고 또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어떤 분 때문에 지금 감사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십팔 절 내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오늘 현재를 살아가는 오늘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중요하게 와 닿는 말씀이죠. 매우 궁핍하고 극한 상황일지라도 주의 백성들에게 보다 더 중요한 것, 또 그 감사한 것은 무엇보다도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구원. 그것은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경제적인 문제, 아무것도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도 없고 밭에 나가봤더니 먹을 것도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는 그 현실, 그런 현실보다 중요한 것이 분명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은 영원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십억을 가진다 한들 그 사람이 죽을 때에 오늘 죽어서 지옥 간다면 그 몇십억, 몇백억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영적으로 주님을 붙잡고 있는다면 우리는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못 살고 어려워도요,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가면 그 모든 날들에 대해서 천국에서 다 보장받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그 나이와 연수를 칠십이요 강가는 팔십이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칠십과 팔십도 이내 흘러가고 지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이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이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바로 오늘이 구원받을 때이며 은혜 받을 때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박국은요, 환난의 상황일지라도 또 어떠한 것을 구할 수 없는 궁핍한 극한 상황일지라도요, 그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고 더 즐거워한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물질이 있으면, 뭔가 가진 것이 있으면 평안할 것처럼 느껴지죠. 그러나 여러분, 물질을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은 우리의 그 마음 자소에 있는 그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떠한 그 신령한 것들로 우리는 채워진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그 마음의 자소의 영역은요, 물질로 채워서 만족되거나 평강을 얻는 그러한 부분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심령을 우리 마음 안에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것들로 충만해지지 않으면요, 결코 아무리 많은 것을 부어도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할지라도요, 결국 채우고 채우면 남는 것은 허무함밖에, 허무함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성도의 존재가 무엇인가, 그리고 성도가 무엇 때문에 감사할 것인가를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성도들의 존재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 아주 기가 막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성도의 존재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것도 없고요, 당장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또 이 염려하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는 자가 누구라고요? 성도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을 봤을 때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보잘것없는 그런 가난한 자지만요, 오히려 하나님 때문에 믿는 성도들은요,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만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물질로 어떤 것을 줄 수 없지만 우리는 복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내 일에 그 생애의 열매가 되어지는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일 때문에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영적으로 부유하게 만들 수 있는 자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마지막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끝절 말미에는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은데 모든 것을 가진 자다라고 성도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얼마나 이 존재의 의미를 안다면 얼마나 우리가 힘이 나겠습니까? 비난할 때나 부할 때나 상관없이 바울은요, 일체의 영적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때문에 그가 잘할 때, 또 어려울 때, 또 곤고할 때에 그는 주 안에서 자족할 줄 아는 그런 감사의 마음을 그가 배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요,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주님께로부터 오는 그 행복과 평강과 또 감사를 우리는 매 순간마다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그가 즐거워한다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기뻐하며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요, 어떠한 의미에서 정말 아무것도 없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현실적으로는요 크게 어려움을 당하고 또 극한의 고통에 그가 처해 있지만요, 그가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요소가 무엇입니까? 그러니요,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그가 감사하며 기뻐한다고 말하면서요, 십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십구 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곤고하고 또 극한 상황에 처해 있던 그 선지자를 어떤 곳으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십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높은 곳의 반대는 정말 낮은 곳이죠. 그 낮은 곳은 이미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십육 절처럼 적들이 쳐들어오고 또 공포에 떨리는 그런 상황들, 또 십칠 절에 아무것도 없고 무화과가 없고 포도나무가 없는, 또 소가 또 외양간에 모든 것들이 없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 그것은 분명하게 낮은 곳일 겁니다. 그러나 지금 낮은 곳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은요, 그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낮은 곳에서 느껴지는 그 모든 시련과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 낮은 자리를 극복해 하시고 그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요, 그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실 때에 어떠한 동물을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 상황을 곧 이것을 떠나가게 하시겠다고 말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나의 발을 뭐와 같이 한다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그렇죠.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이렇게 하신다, 같게 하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슴은요, 아주 그 날쌘 동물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동물의 왕국을 볼 때에 사슴이 뛰는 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점프를 잘하고 얼마나 또 역동적으로 기동력 있게 움직입니까?
여러분, 그가 낮은 곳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는데 그의 발을 어떻게 만드십니까? 사슴과 같이 엄청난 역경과 그 시련을 정말 그 기동력 있고 빠른 그 사슴의 발처럼 초단시일 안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능력 가운데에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말해 주시는 것이죠. 지금 돌아보면 모든 것은 엉망입니다. 가진 게 없고요, 현재의 그 문제도 너무나 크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에도요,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라고 말하고, 그는 과거에 하셨던 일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현재와 미래에도 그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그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마음에 두어야 할 부분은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신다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하시면 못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처럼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라라고 말씀할 때에 그 출애굽기의 말씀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한번 하시면 못하실 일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의 확신에 찬 고백은요, 하나님의 그 힘과 능력에 근거한 그런 감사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했던 감사 기도는요, 하나님에 대한 그 확고부동한 그 신뢰를 기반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인도하실 때에 그의 인생을 지금은 어렵지만 그러나 곧 이내 형통하게 이끄시리라는 것을 반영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은 온통 안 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그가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을 그는 눈으로 바라보며 주 안에서 감사하고 그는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가장 절망적일 때에 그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발견했습니다. 다가올 그 처참한 파멸이 그에게 있겠지만, 그리고 어떠한 것도 살 수 없고 먹을 수 없는 그런 경제적인 궁핍함이 그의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요, 그러나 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라는 그 고백을 그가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상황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박국보다 더 우리가 나으면 나아졌지 더 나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감사의 제목이 있고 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면 누구나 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믿든 믿지 않든 누구나 다 감사의 요소가 되어지면 감사한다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성도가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그 세상이 주는 그런 감사 조건이 충족되어질 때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어떠한 계산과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우리는 극한 고난과 어려움에 처해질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초월적인 능력을 바라보며 우리는 수준 높은 감사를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장에 우리가 교회 문을 박차고 나가게 되어지면 당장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고 일상에 대해서 진지하게 우리가 고민하겠지만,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면 결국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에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하박국처럼 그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나의 막혀진 길을 평탄케 하시고 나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묵상 가운데 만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선지자 그 이 하박국은요, 그 십구 절 상반절의 말씀처럼요, 온갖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불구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모든 것을 견뎌내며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그는 기뻐하며 현실의 문제를 뛰어넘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의 하실 것을 바라보며 그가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이 자리까지까지 있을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이렇게 여덟 분 정도의 가족을 우리가 영상을 통해 인터뷰했을 때에 그분들의 고백 또한 오늘 우리가 다 고백하지 않았지만 그분들의 고백 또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 동일하다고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가 마음에 그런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육 개월 동안 우리가 어렵지만 그러나 정말 우리가 질병 가운데 놓여 있지 않게 하셨던 것들, 또 우리가 다 어렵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그런 이 교회의 부채를 빨리 갚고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정말 집값이 정말 천정부지로 오르는 상황 속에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정말 그 견고한 그 처소를 마련해 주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다 눈을 뜨면 취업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청년들의 앞길을 열어주신 것을 볼 때 그것도 감사할 요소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부분들, 또 정말 지난날에 그 어떠한 그 한순간에 무엇 하나만 틀어졌으면 다 실패하고 다 안 되는 일들이 하나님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여기까지 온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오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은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성도를 향한 은혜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육 개월 동안 베풀으신 그 감사 때문에 동일하게 우리는 이제 칠월부터 하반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펼쳐질 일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동일하게 과거에 베풀으신 그 감사, 지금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아무것도 없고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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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는 말할 수 있는 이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에 어떠한 장애물과 곤궁함과 두려운 상황일지라도요, 마치 사슴의 발처럼 정말 산등성이를 빠르게 뛰어넘을 수 있도록 우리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힘든 상황일지라도 여기에만 우리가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장차 높은 곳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게 될 것을 사모하며 날마다 우리가 그 보이는 현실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뛰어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날마다 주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어지길 축원합니다.